안녕하십니까, 조규호입니다. <clears throat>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홍준표 무소속 의원이 박형준 전 의원 있는데 말하고 있습니다. 사 일오 총선 망쳐놓고 부산 출, 부산시장 출마한다니 참 뻔뻔한 사람이다. 응? 정말 이 박형준 교수는 정말 뻔뻔해요. 김종인 뭐 위원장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이 사람 나는 <laughs> 나 별로 말하고 싶지 않은데, 여기 보면 알지만은 이십 대 이십 대 국회의원을 민주당 국회의원 했는 사람이에요. 비례대표 이 번 받아가지고 오 선 하던 사람인데, 뭐 민주정, 처음에는 잘 민주정의당으로 시작해가지고 새천년 민주당, 더불어민주당에서 응? 왔다 갔다 그런 거, 뭐 한동안 놀던 거를 또, 이, 요, 저, 뭐로, 미래통합당에서 뭐가 구세주나 되는 것처럼 모셔다가, 아이고, 국보위 전력에다가 횡령에다가, 에이, 이력도 추적온 사람. 그런 거 됐다 놓고, 뭐, 당이 혁신하고 뭐가 좀 잘 될 것 같지만은, 잘 된 게 뭐가 있어. 홍준표 의원이 또 이거 박형준 전 의원을 아주 내놓, 대놓고 지금 나무라고 있네요. 총선 맞춰놓고 무슨 낯으로 부산시장 출마한단 말이고, 좋은 것만 다 한다 이 말이지. 홍준표 무소속 의원이 이십칠 일 내년 사월 부산시장 보궐선거 출마를 선언한 박형준 동아대 교수에 대해 총선 맞춰놓고 부산시장 하겠다고 나서는 것은 뻔뻔스럽다고 비판했습니다. 홍준표 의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박 교수의 정계 이력을 언급하면서 어? 홍 의원은 민중당으로 정계에 들어왔다. 내가 부산 수영에 공천을 줘 십칠 대 국회의원이 된 사람이다. 엠비 때 탈당하고 어? 청와대 수석으로 실세처럼 군림하다가 십 년 만에 당으로 다시 돌아와 황교안 전 대표와 함께 그 좋던 총선 다 망치고, 응?
총선 망, 망친 날 케이비에스에 나와가지고 유시민이 한고 한껏 놀았다고 적었다. 홍준표 의원은 총선 당시 수도권을 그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고 날 낙선시키기 위해 대구까지 내려와가지고 유세를 주도하기도 했다. 그 줬던 총선 망쳤으면은 황교안 대표처럼 조용히 물러나 근신해야 함에도 마땅한데도 부산시장을 하겠다고 나선, 나서는 것은 참으로 정치가 뻔뻔스럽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홍준표 의원은 적을 만들지 말라, 말아야 하는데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다. 그만해라. 당을 더 망치지 말고라고 불쾌함을 표출하고 있습니다. 홍준표 의원은 지난 이십삼 일 엠비 시절 실세였던 사람이 부산시장 해보겠다고 나와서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보수정권 전직 두 대통령의 잘못을 사과한다 한 것을 잘했다고 부안해동하고 있다. 응? 자숙하고 에? 엠비 면회나 열심히 다녀야 할 옥바라지나 옳게 해야 될 사람이 이, 이 지금 부산시장이 뭐냐고. 박 교수는 지금이나 그때나 모두 근거 없는 비난이라며 후배 책 잡는 일 하지 말고 보수 정권의 재창출을 위해 구심이 돼 주시라고 반박했다. 말은 얼부시리 다 됐네. 교수가 관직에 너무 욕심 많다. 그래가지고 아들인데 욕심을 전수하려거나. 박형준 전 의원, 박 교수 그만 치우시오. 방송 마치겠습니다.